올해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고 재밌었지만 그래도 마무리 결과가 좋아서 후배들한테 좋은 선물을 주고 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고, 한편으로 또 코치님, 감독님 그리고 저희 선수들과 헤어져서 좀 시원섭섭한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4년 동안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뭐 딱히 한 경기를 꼭 꼽을 경기는 없고 저희 이번에 겨울대회 4강 들었을 때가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 왜냐하면은 저희 인원도 부상자도 많았고 그런데 적은 인원수에서 이제 좋은 성적이 나왔기 때문에 또 올 겨울 4강 들었을 때 춘계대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제가 경기를 뛰면서 항상 후배들에게 좀 되게 엄청 뭐라도 많이 하고 안 좋은 소리도 많이 하고 싫은 소리도 많이 했는데 그래도 후배들이 군말 없이 잘 따라와줘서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또 내년에는 제가 했던 것보다 유승이가 더 좋은 역할을 해서 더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영훈이 같은 경우에는 또 고등학교 때부터 같은 고등학교를 나와서 오래 봤었는데 정말 재밌는 친구였고요. 그리고 또 키나 이런 부분이 좋아서 상당히 저희에게 좀 플러스 요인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효상이는 대학교 와서 처음 알게 됐지만 상당히 좀 착한 친구고요. 그리고 수비에 있어서 엄청 든든한 친구여서 4년 동안 효상이 덕도 참 많이 봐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경기대학교 정말 감사했습니다. 화이팅!